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laughs> 다섯 번째 영상이에요. <coughs> 자, 오늘은요 음, 거치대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건요 높이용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높이용으로 사용하는 건데요. 높이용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높이용으로 사용하는 거. 높이용. 근데 이거 중간 이거 이게 뭐, 어머, 나 뭐하니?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높이용으로 사용하는 거고, 그 젤인데요. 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끼는 그런 거입니다. 네. 아, 이게 만약에 햄버거는 이렇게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하는. 나서 짜잔. 네. 음, 아까 사용하고 있는 건요, 연필 통, 연필 깎기인데요. 연필 깎기인데, 이렇게는 이게 만약에 핸드폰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렇게 찍어서 해요. 어머머, 어, 이거 잘 안 떨어지는데? 핸드폰 이렇게, 이렇게, 이거 보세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러면요, 높긴 높은데 바로 거치가 이렇게 떨어져거든요. 근데 이거 핸드폰만 이렇게 하면요, 짜잔, 진짜 간단하게 됩니다. 으로 거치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이죠. 안녕.